신 대표하고 얘기를 한 것뿐이야. 넘어지려는 걸 그냥 잡아준 것뿐이라고. 너 대체 왜 이러는 거야?
저놈하고 말 섞지 마. 저놈 우리가 아니야.
우리랑 다른 거 맞아. 너 말대로 반쪽아리, 멸시하고 깔봐, 싫어할 수 있어. 그냥 하찮은 인간 보듯 보면 되잖아. 두려워서 이러는 거니? 죽음의 신? 그런 게 어딨어. 어릴 때 들었던 얘기는 그냥 얘기들일 뿐이라고. 좋아. 두려움은 이해해. 넌 뭐니 뭐니 해도 덜 컸으니까. 근데 네 분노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. 다른 이유 있잖아. 솔직하게 말해주기 전까진 너 이런 행동 받아들이지 못하겠어. 뭐야? 뭐니? 뭐냐니까?
너라서 말 못한다는 건 모르겠어. 나한테 해명을 요구하는 게 너라서 말 못한다고.
뭐? 뭐라고? 왜, 무슨 말이야?
저 자식을 꼭 끌어들여야겠니? 하백일을 꼭 그런 식으로 해결해야겠어? 그럼 내가 윤서와 그 애를 꼬셔줄게. 내가 하면 되겠어. 내가 정신없게 만들어줄 수 있는데. 나 그게 특기잖아.
너 정말 저질이다. 기어이 때리게 만들고. 진건! 진건! 비렴이 왜 저런지 말해. 아는 걸 말해, 진건. 말하지 않으면 정말 혀를 얼려서 부셔버릴 거야. 말하라고! 왜 저 자식이 저렇게 미쳐 날뛰는지!
저 때문입니다.
뭐?
더 이상은 말씀 못 드립니다. 제 혀는 알아서 하십시오.
즐거움엔 끝이 없다. tvN.